하하, 얼마나 아침에는 또 덥네요, 날씨가. 어, 그늘 쪽을 이제 두 바퀴 돌고 마무리하고 들어가려고 준비했습니다. 어, 이게 좀 더 음악 틀어, 음악도 나오고 이러네. 그늘 쪽으로 들어갔어요, 그늘 쪽. 아, 날씨가 막 엄청 더 습도가 많으니까, 이 강가니까 그래요. 예. 할매들, 보살님들 이게 근로자 그래가지고 풀 뽑는다고 풀 뽑고 그늘에 놀고 있습니다. 보여드릴게요. 저쪽에서 일하고 이제 풀 뽑고 좀 쉬고 있네. 할매들 아, 아침 내 뽑는데 일 미터 보통 일 미터 더 겠다. <laughs> 네, 열심히 일하고 그늘에 쉬고 계시네. 이게 오픈 수에 비 피해 입고 앉아 비가 안 온다 그러니까 마무리 공사하고 일할 것 같아. 그래서 보살님들 모시고 와가지고 풀 뽑고 이런 것 같아. 정리하는 거예요. 저는 지금 이게 주변에 물레가 이거 촬영하려고 이쪽으로 왔어요. 이것도 풀밴드 금방 키버렸네. 아, 잘 큰다, 잘 커. 들어가지를 못하겠네. 들어가는 길도 없고. <laughs> 물소리 있구만 들어가지를 못하겠네. 촬영 한번 안 했더니만. 아, 물이 속아가지고 물소리 때문에 이쪽에 강가 바다 쪽으로 왔어요. 강바다 쪽에. 어. 저쪽에 물이 있으면 <laughs> 위에서 찍었는데 이쪽에 풀이 너무 커가지고 들어가지를 못해가 밑에 와서 찍었어요. 물이 하고 지저분하네. 우리는 그렇지. 어. 물 냄새는 뭐 크게 나쁘진 않습니다. 이 강 보도를 저렇게 막아놨어요. 북을, 둑을. 특수 뭐 재료를 만들겠지요. 비 오면 또 내려버려. 바람 빼면 내가 바람 빼면 또 저렇게 되고. 둑을 만들어놨어요. 물소리가. 아무 찼어요. 햇빛이 좋네.
제 촬영 때문에 아이고 잠깐 내려왔어요. <laughs> 이게 지저분해. 이제 다 돌고 햇빛이 상당히 덥네요. 저, 저, 저리는 들은 암일 있지요. 강조 다리 건너고 저쪽 두 번째 가는 쪽은 고속도로. 햇빛이 나오니까 엄청 뜨거워. 둔치 주변에 스피커 설치해가지고 음악이 시작 나오고, 이 음악이 시에서 틀어진 음악 같아요. 이게 지금 일하는 게 여기 트랙터입니다. 트랙터. 트랙터 이게 어 다른 꽃 조성하려고 트랙터 해가지고 다 갈고 있는 트랙터. 로타리, 이 요 지금 이게 로타리 작업이에요. 어, 로타리 작업. 로타리 작업. <laughs> 우리 옛날 사람들, 또 우리 어른들은 이거 뭐 로타리 기계와 트랙터를 알고 있지만 또 요즘 시내 계신 분들은 모르잖아요. 로타리 이렇게 밭 갈고 논 갈고 하는 거죠. 로타리 작업은 쟁기로는 갈고 로타리는 이제 흙에 작게 부수는 거죠. 쟁기질 안 하고 요즘 로타리 저거 트랙터가 좋으니까 바로 깊게 로타리 다 돼버리죠. 저는 이제 운동 마치고 차 저저 보이네. 마치고 이제 들어가겠습니다. 또 시간 너무 더워가지고 또 저리 일이 있어가지고 촬영을 못했습니다. 예, 건강 잘 또 다음에 조금만 또 날씨가 하면 또 촬영하겠습니다. 자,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. 해띠, 그런 시적스는 유튜브 많이 좀 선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<laughs> 아, 삼만이 됐는데 지금 요즘 안 했지만은 그 만대가 돼버렸어요. <laughs> 좀 광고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선전 좀 친구들 짝지 선전 좀 해, 좀 부탁드릴게요. 구독 좋아. 자, 수고하세요.